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스트레스 받았던 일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어떤 일이 있었는데 그 일로 인해 가지고 제가 꿈을 너무 많이 꿔서 새벽에 깨면 또 잠이 들기가 어렵기 때문에 잠을 못 잤더니 조금 예민해졌습니다. 고민들을 친구들한테도 말을 하고 엄마한테도 말을 하고 아는 동생한테도 얘기하고 했는데 어쨌든 제가 고민 상담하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에다 한번 말해보면 어떨까 해서 카메라를 켰고, 저는 거의 FM이에요. 양심에 찔리거든요. 그래서 FM인데 융통성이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래요, 융통성이 없어요. 욕해도 어떡해. 융통성이 없는 걸. 아무리 고집이 세도 고집을 부려야 할 때, 고집을 안 부려야 할 때를 그때를 잘 알면 되는 거 아닙니까? 무리한 부탁을 받고 나서 스트레스를 받아요. 창조적인 부탁을 하시는 분이 있었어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이미 안 돼요. 그거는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좋게? 기억상실증에 걸리셨는지 똑같은 그 부탁을 저한테 또 하시는 거예요. 순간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아, 내 얼굴에 만만함이라고 써져 있나? 제가 무표정을 하면은 친절해 보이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많이 웃고 그랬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가 많이 만만해 보이셨나 봐요. 호의가 계속되면 둘리인 줄 알아요. 똑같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거절을 잘 못해가지고 연습장에다가 거절을 기분 나쁘지 않게 말로 막 이렇게 쓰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만큼 저한테 거절은 그렇게 쉽지 않아요. 나는 그 부탁을 계속 생각해보면 기분이 너무 나쁜 거야. 왜 나한테 이런 곤란한 부탁을 하시지? 왜 내가 떼기를 바라시나? 왜냐면 그 부탁을 들어줬을 시에 잘못되면 굉장히 저는 거든요. 근데 그런 부탁을 하셨다? 나의 입장은 전혀 생각해 주시지 않는구나, 이렇게 딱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 부탁을 들어줬을 시에 만약에 내가 잘못되면 든지 말든지 이거잖아요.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그 부탁을 들었으면 좋겠어서.
제가 알아보니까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하신다고 하더라고.
그럼 다른 분한테 하세요. 다른 분한테 그 부탁하세요. 왜 나한테 하세요?
그런 거 아무도 몰라. 그런 거 다 뻥이야. 아무도 안 걸려. 누가 그래.
그게 왜 저여야 하죠? 왜 그런 거를 안일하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왜 굳이 저여야 되는지도 모르겠고, 만약에 걸릴 시에 저만 <laughs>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왜 그걸 왜 저한테 그렇게 부탁을 하시죠? 뭐 부탁할 수 있어. 이기적인 사람이니까 저한테 부탁할 수 있어요. 그럼 제가 거절을 했죠? I don't care. 그냥 아 막 상관없어 막 그러고 다시 관계가 예전하고 똑같아야 되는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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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겨울 왕국이에요. 그냥 찬바람 쌩쌩 불어요. 엘사라도 다녀간 것처럼 저를 대하는 태도가 아주 꽁꽁 얼어붙었습니다. 예전에 그 화기애애한 분위기는 없어졌고 냉기 속에서 매일 얼굴을 봐야 해요. 저희 엄마는 그래요. 오히려 잘 됐다. 다시는 그런 부탁 안 할 거 아니냐. 속 편하게 생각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엄마 성격이고요. 저의 성격은 달라요. 저는 잇프제인데 그냥 그 공기 자체가 고문인 거예요. 그냥. 그래도 여러분 단 1%도 후회는 안 해요. 만약 제가 그 부탁을 한 번이라도 들어줬으면 앞으로 저는 또 그 곤란한 부탁을 계속 하실 거고, 그럼 전 계속 들어줘야 되고, 또 갑자기 또 들어주지 않는다고 하면은 왜 그땐 들어줬는데 왜 지금은 안 들어주냐 막 이런 식으로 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초장에 그런 부탁을 못하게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아요. 내가 내 원칙을 지키고 나를 보호하겠다는데 왜 제가 쟤처럼 눈치를 봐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저보다 나이도 많으시면서 왜 그렇게 어리석은 부탁을 저한테 하시는 건지 모르겠어요. 지금 당장 공기가 차갑고 힘들게 느껴지지만 제 인생에 보안관 일을 잘 하고 있다고 생각하려고요. 여러분도 누군가의 곤란한 부탁을 받았을 때 자신을 벼랑 끝으로 몰아넣지 마세요. 여러분을 지킬 수 있는 건 바로 자신, 당신입니다. 오늘 밤 전 꿀잠 잘 수 있을까요?